네, 안녕하십니까. 전농 1, 2동 답십리 1동 장성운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먼저 배봉차도 보도 6교 벽화의 재조성과 동대문구 벽화 사업 전반에 대한 재점검의 필요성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벽화는 도시 미관을 개선하고 지역 특색을 살리는 긍정적 사업입니다. 그러나 주변 환경과의 조화를 고려하지 않는 벽화는 오히려 미관을 해치고 정체성을 흐릴 수 있습니다. 관내 213개 벽화 현황을 살펴본 결과 장소와 어울리지 않는 디자인, 통일성 없는 색채, 기능성 결여 등 여러 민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원인은 벽화를 설치하는 부서와 관리하는 부서가 일치하지 않는 행정의 단절성에 있습니다. 예컨대 최초 설치는 도로과가, 사후 관리는 도시계획과가 담당하는 식입니다. 대표 사례인 배봉차도 보도 6교는 유동 차량이 많은 핵심 동선임에도 검은 배경에 꽃을 표현한 벽화는 칙칙하고 어둡습니다. 조명조차 제대로 설치되지 않아 이용자들이 오히려 불안감을 느낍니다. 설치 부서인 도로과의 계약을 확인해보니 해당 벽화는 디자인과 무관한 기타 토목시설물 업체에서 총 1억 7천만 원이 일괄 발주되었습니다. 옹벽의 균열 보수를 맡긴 업체에 도색까지 맡긴 결과 디자인 품질은 뒷전이 되었고 미관은 심각하게 저하된 것입니다. 반면 답십리 굴다리 지하차도 벽화는 통일감 있는 색채와 조명, 지역 정체성을 살려 주민들의 긍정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부서의 접근 방식과 전문성 여부가 도시 미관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동대문구 도시디자인위원회의 기능을 적극 활용하여 벽화와 관련된 심의 및 자문 절차를 강화해 주십시오. 둘째, 전문성을 갖춘 민간 디자이너들의 참여를 적극 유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지금까지 설치된 벽화 현장에 대해 전수조사와 실태평가를 실시하여 유지가 필요한 곳은 보존하고 오히려 미관을 해치는 벽화는 과감히 철거하거나 재정비하여 깔끔하고 품격 있는 동대문구를 만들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동대문 페스티벌이 축제의 본질을 되찾아 구민과 상인이 진정으로 함께 즐길 수 있는 거리 축제로의 전환을 제안드립니다. 작년 7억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동무대라는 모호한 축제 컨셉으로 관람객들이 혼란만 초래했습니다. 축제 전 우려를 표하며 제안했던 교통 통제에 대한 사전 공지 부족은 결국 당일 교통 대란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외에도 관람객 수의 저조함과 미흡한 주변 환경 정비 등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떨어진 축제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는 동대문 페스티벌이 성공적으로 개최되었다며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구청장님, 과연 동대문 페스티벌이 구민들의 만족시켰다고 자신 있게 말씀할 수 있습니까? 그 만족의 기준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정작 행정의 기본인 구민 만족도 조사는 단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혈세의 주인인 구민에게는 의견도 묻지 않고 성공을 거론할 수 있습니까? 유일하게 진행된 협력 상점에 대한 만족도 조사에서도 22%의 점포가 불만족스럽다고 답하였고, 이동 무대가 매출에 미친 영향에 대한 질문에는 25%의 상점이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응답했습니다. 11년간 축제를 함께 만들어 온 상인들이 축제에서 배제된 것도 모자라 매출 피해까지 감수하며 축제를 개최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행정입니까? 이러한 결과에도 과연 성공이라는 단어를 써도 되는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10년이 넘게 시민들에게 각인된 세계거리 춤축제라는 전통과 정체성을 다시 살려야 합니다. 지역민과 지역 상인들이 주체가 되는 거리 축제로서의 전통을 이어갈 것을 제안드립니다. 또한 본 예산 심의 의결 조건을 무시한 채 축제 기간을 2일에서 1일로 일방적으로 축소한 행정은 즉시 바로잡아야 합니다. 구민과의 약속대로 2일간의 축제로 추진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